Mergers and Acquisitions를 통한 현지화 전략에 관련된 자료를 설명드리고자 하는데요. CJ 대한통운이 동남아 물류시장 진출 사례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조효나 박현준 선생님이 국제경영 리뷰지에 이십사 권 삼 호에 이천이십 년도에 게재한 자료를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는 부경대 경영대학원의 김남균 선생님이 summary한 자료를 중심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이버 영어 사전에 보면은 Mergers and Acquisitions 해가지고 이거 제가 검색을 해봤는데 이게 이제 줄여갖고 엠 앤 에이죠. 우리나라 말로 하면 인수 합병인데 거꾸로 돼 있네. 얘네들은 합병 인수를 엠 앤 에이 이런 식으로 표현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발음이 어떻게 되는지 이게 갑자기 궁금해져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같이 발음을 한번 미국식 발음 들어보려고 이 단어를 영어 사전에서 찾아봤어요.
Mergers and acquisitions. Mergers and acquisitions.
자, 잘 들어보셨죠? 우리 줄여갖고 그냥 엠 앤 에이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목차를 보시면은 엠 앤 에이를 통한 씨제이 어, 대한통운의 현지화 전략에 관련돼 갖고 왜 이 자료를 만들어야 되는지 배경 설명과 더불어 이 자료가 담고 있는 목적과 내용을 설명을 서론에서 하고 있고요. 다음으로 물류 산업이 어떤 현황을 갖고 있는지 현황 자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씨제이 대한통운의 글로벌 엠 앤 에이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어, 본론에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결론에서 내용의 요약과 더불어 향후 어떻게 어, 추가적인 연구를 하면 좋겠는지 설명을 하고 있죠. 이 내용이 비록 논문이고 어, 사례 논문이지만은 학부생도 대학원생도 쉽게 접할 수 있는 말 그대로 통계를 적용하지 않은 논문을 쉽게 요약 정리해 갖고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 누구나 부담 없이 자료를 볼 수가 있어요. 서론에서 이제 요약을 상당히 잘해 주셨는데 보시면 씨제이 대한통운 국내 일 위의 종합 물류회사로서 세계 주요 국가 및 도시를 발판으로 사업을 확장 중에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알 수가 있고요. 동남아시아 지역은 인구가 약 육억 삼천만 명이고 세계 사 위 규모로 중국을 대체할 신흥 시장으로 주목받고 있다. 특히나 이 지역에서 이제 아세안 십 개국, 아세안 경제 공동체는 회원국 간 관세 철폐 및 규제 기준 통일 등 지역 내 물류 활성화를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지역이다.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 연구 배경으로는 대한통운을 통해 동남아 물류시장 진출 시 엠앤에이 전략의 성공 여부를 조사하기 위해서 이런 배경 기초 연구 자료가 중요하고, 연구 결과 현지 물류업체와의 엠앤에이를 통해 해당 시장의 장악 확대를 가능하다. 시장의 장악 확대가 가능할 것 같고, 연구 대상으로는 해외 시장 확대를 위해 현지 업체와의 엠앤에이를 실시하는 기업을 중심으로 연구 대상을 책정했고, 연구 과제 내용을 뭘 담고 있는가, 주제는 동남아 물류산업 분석을 통한 씨제이 대한통운의 성공 원인을 파악해보고 현지 업체 엠앤에이의 위험성 및 타 기업의 사례에 대해서 조사해갖고 제시를 하는 게 연구 과제고요. 사례 연구 대상 기업으로는 씨제이 대한통운을 선정했고, 연구의 목적, 궁극적인 목표는 해외 현지 업체와의 엠앤에이 전략 및 성과를 분석하고 해외 진출 희망 업체의 성공 요인을 파악하여 제시하는 게 본 연구의 목적이라고 이렇게 서론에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이 장에서는 물류산업 현황에 대해서 국내 물류산업과 동남아 물류산업을 나누어 갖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 슬라이드에서는 국내 물류산업에 대해서 현황을 좀 보자면 물류 서비스의 필요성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일 인 가구 및 맞벌이 가족들의 증가로 새로운 쇼핑몰과 같은 전자상거래, 택배 물동량의 높은 성장성을 보여주고 있다. 연간 일 인당 택배 사용 증가에 따른 수요 중심의 생활 물류 서비스로 물류 형태가 변화하고 있고, 대형화 최적화의 전통적 물류 형태에서 소비를 소량, 다빈도, 고객 중심 수요 변경으로 새로운 배송이 등장하고 있다. 여러 가지 다양한 이제 물류 배송 형태가 국내에서는 계속 등장하고 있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고요. 국내 경쟁사의 해외 진출 동향을 보면 한진이 해외 현지의 법인을 직접 설립해서 하는데, 여기에는 이제 장단점이 있는데, 현지 시장 조사와 복잡한 설립 방식으로 많은 시간과 비용이 필요하지만 현지 업체 등을 이용하는 것보다 더욱 자유로운 사업 확장이 가능하므로 물류의 장점이 있는 한진에 적합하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고요.
다음으로 동남아시아 물류 산업의 현황을 보면 중국 생산의 제조 원가 상승에 따른 동남아로 기업 이전하는 어, 업체들이 굉장히 많다. 그전에는 이제 우리가 중국으로 많이 진출을 했는데 이제 중국이 생산 대국에서 소비 대국으로 바뀌면서 여러 가지 제조 원가, 그러니까 인건비, 물류비 모든 게 이제 많이 올랐거든요. 그에 따라 이제 동남아로 기업 이전을 많이 하고 있는 상황에서 시장 발달과 투자 유치로 인한 동남아 시장 구매력 상승으로 산업화 및 내수 시장이 동시에 성장하고 있는 기회의 땅이다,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 글로벌 평균 이상의 모바일 보급률, 그리고 세계 사 위의 인구로 인한 높은 물류 분야 성장성을 가지고 있다. 인프라를 깔기 전에 모바일로 급속하게 모바일 commerce라든지 전자상거래가 발전하고 있고요. 국가 간 구매력, 시장 규제, 인프라 등의 국가별 격차가 매우 크고 외부 변수에 취약한 경제 구조는 단점을 로 작용을 하고 있다. 또한 낮은 정부 신뢰도 및 정치적 불확실성, 잦은 행정제도의 변경, 인프라 열악에 유의해야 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아세안 십 개국은 지역적으로만 비슷한 지역에 있지, 이 나라들의 종교적 성향이라든지 민족성이라든지 경제 발전 정도 이렇게 엄청난 차이가 많기 때문에 각 구-, 국가별로 이러한 유의한 차이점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둘 필요가 있고요. 특히 말레이시아 물류 산업을 좀 자세히 보자면 이천이십 년 약 육십삼억 달러의 온라인 쇼핑 규모 및 연평균 약 이십육 퍼센트씩 성장하는 시장으로 중국, 미국 등 대규모 경제권과 태국, 싱가포르 등 동남아 국가들과의 교류로 기타 동남아 국가 대비 높은 소득 수준을 말레이시아가 보여주고 우수한 아이티 기술 및 인프라 등 동남아 물류의 허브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베트남 물류 산업에 대해서 보면 지리적 이점 및 높은 경제 성장률, 그리고 제조업의 성장과 무역량 증가로 물류 산업이 계속해서 팽창 성장하고 있고요. 물류업계의 팔십 퍼센트가 외국계 기업이며 꾸준한 외국인 자금 유입으로 성장 중에 있는 게 베트남 물류산업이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어요. 삼 장에서 씨제이 대한통운의 글로벌 엠앤에이에 대해서 사례를 자세하게 소개를 하고 있죠. 자, 글로벌 엠앤에이에 대해서 이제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네트워크 확장이 필수인 물류 산업에서 국내 시장 포함의 성장 둔화 시에 글로벌 엠앤에이가 필요한데 해외 사업 진출 시 기존 지역 내 기반을 지닌 업체 대상 엠앤에이를 실시 중에 있고, 기업이 해외 진출 시 엠앤에이를 선택하는 이유를 보자면 인수합병을 통해 피인수기업과의 시너지 효과를 창출할 수 있고 기업의 성장 및 경영 효율성을 증대하고 불확실성과 정보의 비대칭성을 제거해서 위험 요소를 분산시킬 수 있다는 장점과 이유가 있다는 걸 우리가 이제 기본 개념으로 알 수가 있고요. 이러한 기본 개념을 바탕으로 해서 씨제이 대한통운의 글로벌 엠앤에이에 대해서 보자면 국내 물류산업의 일 위의 상황에서 새로운 성장 동력 확보를 위해 해외 엠앤에이를 추진했고 세계적인 물류 기업으로 도약하기 위해서 범아시아 일 등을 목표로 중국, 인도, 동남아의 물류기업 인수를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 결과 이천십구 년 초에 매출 십조 원을 돌파했고 특히 동남아 지역이 성장세가 가파르게 보여주고 있지만 급속한 외형 성장 및 신규 인수법인의 안정화 등으로 수익성은 일시적으로 악화되거나 낮아졌다, 이거 알 수가 있고요. 향후 인수법인들의 안정화와 글로벌 네트워크 시너지 창출 시 상당한 이익 레버리지가 전망이 된다. 레버리지 하면 여러분들 지렛대. 동남아시아에서 이제 글로벌 엠앤에이를 계속해서 설명드리자면은 씨제이 어, 센투리 말레이시아를 보시면은 이천십육 년 씨제이 대한통운이 말레이시아 이 위 기업 센투리 지분을 매입으로 해서 탄생한 기업이죠. 말레이시아 오 대 항만 중에 세 곳의 거점을 보유하고 있고 할랄 물류 사업으로 향후 씨제이 재단과의 어, 협력이 가능하고요. 인수 이후에 물류 거점의 투자를 통해 말레이시아 물류 일 위 업체를 목표로 추진 중에 있고 한국에서 사용 중인 자동 분류기 도입 등으로 기업의 기술력이 업무 효율성 등이 확대, 어, 증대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우리나라 지금 물류산업 안에 가보면 그 분류하고 이런 것들을 에이아이 자동화, 기계화를 굉장히 많이 해가지고 이런 것들을 쭉 활용을 하고 있고요. 요 얘기를 하면서 우리가 생각난 게 이제 택배에 관련돼 갖고 이제 쿠팡이 fulfillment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 갖고 자동화, 그 다음에 물류 서비스의 어, 시간과 활동 내용을 단축해 갖고 굉장히 신속하게 물류를 배달하는 fulfillment라는 게 있어요.
그 다음에 씨제이 젠마뎁트, 뭐 발음이 이게 정확한지는 모르겠는데 베트남에서 이런 것들을 활용하고 있는 기업이 있는데 국영기업으로 출발하여 민영화를 통해 설립된 베트남 최대 규모의 젠마뎁트를 어, 인수했는데 다국적 기업 매출이 높고 보세창고 라이선스를 오랜 기간 운영했다는 강점을 보유하고 있는 이 기업인데 이천십팔 년 남부 호치민 지역의 저온 물류센터 설립을 통해 어, 콜드 체인 물류를 진출했다. 여기 어, 설립이라고 오타가 있어 하나 어, 수정을 했고요. 씨제이 대한통운과의 물류 해운 사업 시너지를 위해 베트남의 물류 네트워크 및 인프라 인지도가 상승했고 향후 인도차이나 반도의 물류 시장으로 확장을 위해 교두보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다. 이렇게 해서 다양한 엠앤에이를 동남아시아에서 씨제이 대한통운이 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이 사례를 통해서 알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 결론을 이제 보자면은 국내 물류 일 위 기업인 씨제이 대한통운은 해외 물류 기업 엠앤에이를 통한 외형 성장으로 네트워크를 확장해서 소비자들의 편의 상승과 수익 향상을 도모하고 있다. 대한통운은 이천십구 년 매출에서 글로벌 사업 부분이 사십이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중장기적인 성공을 위해 지속적인 해외 물류업체의 공격적인 엠앤에이를 추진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특히 동남아 지역은 급속한 경제 성장, 정부의 지원으로 인해서 매력적인 세계 시장이고 씨제이 대한통운은 선점 효과를 위해 엠앤에이를 통하여 동남아 시장, 시장에 진출 중에 있다. 이렇게 아시면 되고요. 글로벌 투자를 추진해서 대한통운의 매출은 성공적이나 앞으로 합작법인 등 다양한 투자를 통해 사업 영역을 넓힐 필요도 있다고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씨제이 대한통운의 사례를 통해 다른 기업들도 엠앤에이를 참고할 수 있으며 이 연구를 통해 갖고 다양한 확장된 사례 연구를 할 수 있다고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요. 본 자료의 한계점과 향후 연구 대안으로 엠앤에이가 무조건 글로벌 부분에서 수익을 보장해 주진 않으므로 엠앤에이 이외에도 우리가 해외 직접 투자라든지 여기는 뭐 그린필드도 있고 다양한 투자 형태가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면밀히 비교 분석해 갖고 수익을 내는 게 중요하고요. 매출 대비 영업이익의 증액률이 더디고 큰 레버리지로 이자 비용이 증대하는 문제가 있다. 그래서 이제 뭐 투자 대비 영업이익이 더디게 늘어나는 문제점, 이자 비용 이런 게 좀 문제가 있고 코로나라든지 그 물류 환경의 급격한 변화에 대비하고 준비하는 자세가 필요하고요. 향후에 사 차 산업을 이용한 fulfillment 활용하는 사례라든지 정도 이런 걸 조사해 가지고 추가적인 보완된 자료를 만들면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CJ 대한통운뿐만 아니라 그 우리 쿠팡이라든지 이런 그 사례 기업들하고 비교를 해갖고 자료를 만드는 것도 굉장히 재미있고 의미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 자료는 여기까지 하고 수고 많으셨습니다.